반반의 어린이집. 뭐 대충 저도 스토리가 어, 대충 듣기로는 그냥 어린이집이에요. 말 그대로 애들이 노- 애들이 있는 어린이집인데 애들이 어느 순간부터 집에 안 온대. 그래서 부모님이 찾으러 간 거예요. 예, 음, 예. 스타트. 소리 시끄러우면 말해주세요. 애들 떠드는 소리 들리죠? 실종된 아이를 찾는 시계를 클릭하래. 시간이 지나는 건가 봐. 와, 새벽 두 시까지 애들이 안 온 거야? 새벽 세 시. 새벽 세 시. 어, 마우스 감도 보소. 일단 이건 지금 무료고요. 음. 처음에 느낌은 파피보다 괜찮은데? 파란색 카드를 얻었다. Blue check, blue check. 딱 봐, 딱 봐도 이거, 이거다. 음, 이지. 일단 맵을 좀 볼까? 화이트데이처럼 막 현기증 나는 건 아니지? 어. <laughs> 막 뛰어도 되지? 근데 게임이 공포 게임이어도 역시 이렇게 음, 밝아야지. 예. <laughs> 보고 있는 화이트데이 투? 음. 별로 없고. 리모, 리모컨. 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드론인가? Dear Mom, I'm healing. 클레어? 뭐 애가 이 괴물이랑 싸운다는데? 하이데이 투 플레이 했습니다. 편집 중이고요. 그래서 애들이 뭐 이 괴물 이벤트가 있었나봐. 어? 이거 아까 없었는데? 배터리 하나 더 있다. 배터리 두 개, 오케이. 아, 배터리. 얘네들이 여기 마스코트인가봐. 어우. 아, 근데 마스코트는 되게 귀여워, 애들. 이거 되게 귀엽게 생겼어. 부스! 응? 어, 뭐야, 어디 갔어, 이거? 어, 뭐야? 리모컨 이걸 조정해서 이런 걸 누르라고? 일로 와? 어딨어? 안 오는데요? 아, 무조건 이렇게 당겨야 돼? 어. <laughs> 친구야, 뭐하니? 일로 와야지.
알아서 그 사물을 감지해서 왔었어야지. 이렇게 해야 돼 계속? <laughs> 빨리 와! 왜 안 와? 반항하는, 아, <laughs> 아 친구야, 알아서 알아서 와야 될 거 아니야. 아, 손 많이 가네 친구. 응. 이제 올 수 있지? 아니 뭐야? <laughs> 어디가 어디가 부딪힌 거야? 빨리 오라고. 어? 아니 왜 이래? <laughs> 아니 뭐지? 내가 너무 가까이 있었나? 어, 왔다 왔다. 그렇지 그렇지 자식아, 정신 차려. 밟을 수 있나? 그건 안 되네요. 뭐 둘, 둘 중에 버튼 뭐가 되는 거야? 이거 한번 눌러볼까요? 가봐. 이걸로 박는 거 같거든요? 어? 또 뭐 있나? 이게 보니까 뭐 오브젝트를 하나 얻으면 뭐가 하나 더 생기더라고. 혹시 또 뭐가 생겼나? 어, 의자 움직인다. 어, 이거 쳐보자. 어, 됐다. 얘는 안 되고 왜 얘는 작동하냐? 됐다. 뭔데? 응? 응? 소리 났잖아. 뭐지? 다시 이거 눌러야 되나? 이게 이거를 활성해 주는 건가? 안 돼! 아, 오, 오, 뭐야? 감지한 거야? 이럴 땐 또 똑똑하네. 아, 그러네. 뭐야? 여기 열린 거야? 오, 씨. 공격! 공격! 가라! <laughs> 드론! 오, 오, 뭐야? 뭐야, 뭐해? 공격! 공격! 이게 되냐? 좀 더 가봐. 안 되나? 저기까지 안 가나봐. 이게 뭐야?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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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무찔렀다. 뭐냐 저 새대가리. 자, 얘, 얘, 여기, 여기 있는 마스코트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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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맞아, 맞아. 예, 예, 예.
어? 어, 뭐야? 투명 유리인가? 어? 파랑색. 나 파랑색 키 있잖아. 어! 어, 뭔 소리야? 어, 쟤 저기 있다. 이게 왜, 어, 뭐야, 색깔 왜 바뀌어요? 근데 이거 생각보다 그래픽은 되게 괜찮은데? 아, 막 그렇게 똥까면서 느껴지지 않은데? The toy control be cannot be 어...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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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옐로우. 어, 뭐야? <laughs> 추풍 낙엽처럼 다 사라지는구만. 오, 오, 나 좀 셀지도. <laughs> 나, 나 좀 셀지도. 이게 물리 엔진이라는 건가? 뭐, 뭐 카드 찾으라는 것 같아요. 얘들아, 놀았으면 정리를 해야지. 응. 에그 여섯 개 달걀을 먹이라는 건가? 어, 이게 알인가? 아, 어, 먹었다. 어, 뭔 소리야 이거? 하나 찾았다. 어, 저기 있다. 두 개. 어, 파란색 카드 뭐야? 뭐가 된 거지? 어? 뭐, 뭐지? 안 타지네요. 윙! 달걀이 어디 있을까? 어? 세 개. 우리 드론이 어디 있어? 드론아, 일로 와! <laughs> 아, 우클릭하면 이렇게 오는 거구나, 이렇게. 아, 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순간이동 기능이 있네. 최신식이네. 음, 이건 뭐야? 뭐죠, 이건? 어, 어, 이거, 이거, 이거 나왔다, 나왔다. 누르니까 이거 나온 거네. 몇 개 모았죠, 저 지금? 어? 몇 개 모았죠? 네 개? 다섯 개? 어. 딱 다 모았다. So easy. 가보자고. 어, 뭐야, 이거 심연 속으로 들어가는 기분이냐?
에. 야, 근데 너가 달걀을 먹어야 돼? 네가 낳는 거 아니야? 어, 하나 더 있어야 되나? 어? 저 여섯, 어, 뭐, 이거 나왔네. 아, 아. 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옐로 카드. 고맙습니다. 어, 친절하게 가자. Sweet하게 가자. 옐로 카드. 여기다가 딱. 응? 저 눌러야 되는데? 벽 있잖아. 왜 빨간색이지? 뭐, 뭐, 어떡할 건데? 가는 거야, 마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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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에서는 전파가 방해가 된다고? 이거 부시냐? 오, 부시네? 아, 굉장한데? 비브라늄으로 만들어졌나? 뭔 소리야? 어, 저기 문 열렸어요. 어, 뽀디망치. 응? 한, 뭐지 이건? 음, 이것도 깨지나요? 왜 이건 못 깨? 어, 뭐야? 지나갔어. 어, 이건 통과해? 이건 통과하는 거야? Come on! 갑시다. 망치 얻었어요, 망치. 느낌이 여기겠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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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녕. 뭐. 뭐지? 이거 무슨 어린이집에 이런 게 있어, 위험하게. 레드 이거 타고 떨어지면 어떡해? Emergency stop? 뭐야? 올라타라. 어, 어, 이거 방금 검은, 검은, 검은색 아니었나? Rewind? 어, 어, 간, 어, 이거 간다! 돌아라, 거기 망 잘 봐! 저 뭐야? 미친, 이거 뭐야? 쟤가 이거 타고 온 거야? 어, 나 갑자기 어, 순간 소름 돋았어. 뭐야? 어, 뭐야, 이거?
What was my color? 아, 얘네들 색깔? 아, 나 내가 제대로 안 보고 왔는데? 얘는 초록색이야. 어? 얘, 얘, 저 부, 분, 분홍색이잖아. 얘 뭐야? 어, 나 얘 알아. 얘 파란색이야. 아까 우가 우가 했던 얘잖아. 얘 흰색. 어, 어, 그거 너 기억은 난다. 어, 진짜 잠깐 봤는데. 얘 빨간색. 어. 괜히 건드렸죠? 얘는 뭐지? 아, 누르다 보면 되지 않을까 근데? 어, 어, 뭐야? 뭔 색이지? 주황색 카드. 이게 뭐지? 뭔 소리야? 뭐야? 공격. 어디서 나 쳐다봐! 오, 뭐야, 뭐야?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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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쳐다보는데? 오, 미쳤다. 야, 야, 일로와! 오, 씨발, 뭐야! 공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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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 씨발, 뭐야, 움직이는 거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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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봐, 얘. 공격해! 뭐야? 나 안 때리나? 뭐지? 우리 편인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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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에스 뭐야? 뭐야? 아, 왜 여기서부터 시작해? <laughs> 내가 생각할 시간을 줘야 될 거 아니야. 다시 돌아가. 어, 뭐야? 안 가죠? 어, 저 누르려고 했는데 안 가져요. 일단 이걸 누르는 건 맞아. 뭘 봐, 이씨. 오! <laughs> 아, 제가 선빵도 못 치네. 선빵 치면 죽네요. <laughs> 에스에이치? 어, 이것도 힌트인가? 뭐야? 어, 죽으면 뭐 철자가 달라지는데? 뭐지? 한 번 더 적어볼까? 어, 뭐, 뭔가 힌트 나오는 것 같지 않아요? 한 번만 더 죽어보자. 응, 떨어지면 그만이야. <laughs> 아니네. 에스에이치에이치? 아닌가? 일단 그냥 깨봅시다. 이거, 이건 맞는 것 같아. 눌러. 아니, 드론이 근데 진짜 너무 느려.
어, 뭐야? 와, 진짜 음침하게 생겼다니. 왜 이거 안 돼? 아까 눌리지 않았나? 아, 내가 도착하니까 형성됐네. 이거 아까 보니까 점프할 때 보니까 이게 뭐, 뭐 내려왔거든요? 뭐야? 어, 내려왔네. 오, 야, 뭐야, 간다. 어, 뭐야, 뭔데? 뭐, 뭔데? 너도 와? 어? 오! 오! 얘들 로봇인가 봐. <laughs> 로봇인가 봐. 근데 뭐 터지는 소리 들렸는데? 이렇게 잘 웃던 아이가 어찌 저렇게 되었을까? 머리카락 세 개 빠졌나? <clears throat> 이게 근데 다시 올라오는 거 아니야? 이건 뭐지? 설마 부리로 박은 건가? 그거 아닌 것 같고. 음, 예, 암튼 재미난 친구였어요. 가자! 가보자고! 안녕하세요. 일단 소환부터 시켜놓자. 안녕. 어, 뭐야? 뭔데? 어, 어, 뭐야? 비행기 티켓? 그래서요. 어? 눌러, 눌렀는데? 뭘 놓친 거지? 다시 반대로 가야 되나? 뭐지? 여기 문이 열리나? 아닌데? 어? 날 위해, 날, 내 거래요. 뭐야, 누구야? 너야? 아, 이거 주황색이었네. 애들의 웃음소리다. 뭐야? 오, 오! 뭐야? 얘들아! 얘들아! 어, 소름 돋았어. 어, 소름 돋아. 어, 얘들아. 소름 돋는 건 진짜 여러분 농담 안 하고 화이트데이 투보다 이게 더 소름 돋는데요?
화이트데이 투 이만 얼마. 이거 반반의 어린이집 무료. 이거 맞냐? 어, 소름 돋았어. 뭐야? 아, 진짜 뭐야? 어, 소름 돋았어. 애들이 노는 소리가 들렸는데 우당탕탕 소리 들리더니 애들이 다 비명 소리로 바뀌었거든요? 비명 소리로 바뀌었거든요? 애들 어디로 떨어진 거 같은 소리였는데? 그래서요. 근데 그래서요. 이제 어떡하라고요? 저 누른 거 맞잖아. 어, 야, 잠깐만. 아니, 뭐야? 어, 뭐야? 나 소름 돋아. 뭐야, 얘네 이거. 이거 내가 분명 어지럽혔는데? <clears throat> 누가 있나봐. 응, 다시, 다시 하면 그만이야. <laughs> 응, 다시 정리해봐. 어, 다시 어지럽히면 그만이야. <laughs> 어, 다시 해봐. 어, <laughs> 어, 다시 해봐. 응, 어지럽히면 그만이야. 음. 어, 뭐야? 내가 이걸 안 눌렀었나? 오! 오, 뭐야? 아니, 원장님 집에 이런 게 있었어요? 어린이집에? 아, 내가 이걸 안 눌렀었어? 아, 이걸 누르고 이게 활성화된 거구나. 난 이거 누르고 저 카세트 테이프가 나온 건 줄 알았네. 근데 못 지나갑니다. 오, 뭐야, 깜짝. 아이. <laughs> 뭐야, 이게. 이게 <laughs> 어린이집? 내가 혹시나 하고 왔는데 이걸 리얼 실화니? 공중에 떠다니고 있는데? 사실 주인공은 가랑이를 쫙 벌려서 걸치고 있는 게 아닐까 지금? <laughs> 이 플레이어 이놈아, <laughs> 네가 그럴 줄 알고 난 다리를 찢어놨다 뭐 이런 건가? 음, 갑시다. 안녕. 와, 이거 어떻게 자동으로 움직이는 거야? 근데 이거 뭐 바, 부딪혔나봐요. 오, 내려간다. 이거 다 피야. 그리고 이거? 저 뭐야? 어, 뭐 보라색, 주황색 섞여있는 게 뭐한가 있었는데? 우와, 뭐야? 오, 왜 그러세요? 드론? 드론 어디 갔어? 내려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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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들어와! 또 드론아! 오, 깜짝아. 얘들 근데 그렇게 무섭게 생긴 것 같진 않아. 오! 떨어졌다. <laughs> 둘리야. <clears throat> 떨어졌다.
마우스가 안 움직입니다. 아, thank you for play. 짧고 간단했다. 음, 좋았다. 재밌었다. 이게 근데 삼 일 뒤에 나와요. <clears throat> 삼월 사일에 나온다 하더라고요. 아, 재밌었다. 아, 이렇게 해서 반반의 어린이집 플레이 해봤고요. 진짜 개인적인 소신 발언. 화이트데이 투보다 재밌어. <laughs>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안녕. <laughs>